왜냐면 두상마다 모양마다 얼굴마다 형태마다 다 다른데 그걸 어떻게 일률적으로 그게 무슨 예술이에요.
음,
예술은 그러고 하는 게 나는 예술이 아니라고 보는 사람이라. 그래서 상대가 어떻게 맡기냐에 따라서 그 맡긴 만큼의 작업을 해드리는데 아마 첨일일 거예요. 이러고 머리카락 한 것도 본 것도 그죠?
네.
그리고 고객이 뭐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은 병원 가서 약국 가서 이 약 주세요 이거하고 같은 거나 똑같은데 이제 싫다 그러면 이제 나도 그냥 원한 대로 해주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대는 너무 똑똑 떨어진 삶을 사는 느낌?
음, 음.
이건 그냥 제 느낌이니까.
저요?
네.
음.
뭔가 똑똑똑 떨어져서 이러고 하는데 약간 물 흘러가듯이 조금 해보세요. 더 좋은 말이 안 되는데 기적적인 일이 더 일어날 수가 있는데 왜 아, 내가 알긴 뭘 알아 모르지.
오. 어떻게 알아요?
<laughs> 생각나는 대로 느낌대로 얘기하는 거야.
근데 저기 그렇지, 그치. 근데 아까 전에 보니까 복이 어디 붙었나 연구를 내가 금방 해봤는데 말하는데 복이 붙었네. 응? 금방 내가 구독해줄게 이럴게요. 그 쉽게 나오지 않거든.
음,
아, 생각보다 쉽게 안 나와요. 친한 사람도 금방 해준단 말 잘 안 해.
음,
근데 보니까는 복 받겠네.
복 많이 받았어요.
감사해요.
받았고 또 받을 것 같아요.
어, 많이 받았어요.
애기가 몇 살이에요?
아직은 없어요. 네.
아직 결혼 안 했어요?
아니, 애기만 없어요.
아, 그래? 그럼 냉동 보관했어?
예.
아, 이 말을 빨리빨리 해. 그래야 내가 도울 수 있는.
없어요.
아니, 왜 안 했어?
예, 안 했어요.
이제 나이가 어려서?
저는, 아니요. 그러니까 자연으로 만약에 되면,
아니야. 해놓고 자연을 타죠.
네, 그렇게. <laughs>
그리고 비싸지 않으니까 저번에 나라에서 돈 대줄 때 했으면 좋았는데 지나갔고 이제 그냥 해.
네네. 어, 네.
요즘엔 20대도 해요. 20대 아이들도 하고
네네, 맞.
많이 하더라고.
어느 분은 해놓고 결혼했는데
음.
그냥 그걸로 했다대. 고민하다가 왜냐면 어린 나이에 하니까 좋다고. 근데 본인이 아까 차리려고 찾는 거에? 묻는 거에 내가.
네네, 맞아요.
물어봐도 돼? 무슨 업종?
중국, 중식. 예, 예.
중시? 그러면 중시. 1층이어야 되잖아. 2층.
1층이면 좋죠.
아니, 2층도 돼?
네, 가능해요.
근데 배달하는 사람이 되게 싫어해.
맞아. 어쩜 제 마음을 그렇게 잘하세요. <laughs> 맞아, 1층이 좋더라고요.
배달하는 사람이 싫어하고 뒷공간이 조금 넓으면 좋은데 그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냄새와 이런 것도 다 빠져나가고 그래야 되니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환기가 잘 되는 거죠.
맞아요.
예, 지아는 싫어한단 말이야. 어쨌든 내가 알아봐 줄게.
네네.
음마상가는 싫은가?
네.
그래. 요즘에 이상하게 음마상가를 싫어하대. 많은 사람이 나한테 없겠다고 그러는데 이상하게 싫어하대.
인기가 없어요.
음.
나 이유를 모르겠대. 요즘에 음식점 허가가 쉽게 나나?
네네.
배달은?
예. 간이과세잖아요.
아, 간이가세요?
그쵸. 왜냐면 매출이 안 잡히잖아. 일반 과세로 넘어가려면 1년 매출이 또 잡혀야 되니까.
아니야, 4,800만 원인데 6천으로 한댔다 뭐 어쩐다는데 모르겠네.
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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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준네. 뭐 이 말이 왔다 갔다.
그래도 일반 과세 넘어가려면 시간이 좀 걸려요. 소득세 잡히려면.
아니야.
3개월이면 끝나요?
아니야. 1년에 4,800만 원인데 중화요리는 4,800이 넘게 벌 것 같은데. 아직 이게 매출이 올 것 같은데.
넘을 것 같아요. 그쵸.
일반 가세면 세금 문제 때문에 아이고 남는 게 없다.
예.
세 내고 뭐 내고 뭐 내고 뭐 다 남는 게.
<laughs> 그래서 저렴한 데를 사실은
그치, 세가 저렴해야지 답을 찾지.
여기에 저렴한 데는 찾기 힘들긴 하지만 뭐 그래도 예.
응. 아니야, 그래도 있어. 있어. 내가
그 저는 이 정도 공간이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 한번 알아봅시다. 아따, 아까 전에 초등학교 1학년인가 2학년짜리가 엄마 머리 자르는 거 영상 찍어줬거든요. 저를.
음,
이러고. 야, 애기가 어찌나 좋아갖고 찍으면서 자기가 좋은가 봐. 노래를 다 부르면서 하더라고.
엄마 찍어서.
요즘 유튜버가 대세잖아요, 애들.
그러니까 애기들을 그리고 일을 시켜야 되지. 뭔가를 꺼리를. 아깝게만 생각하고 뭘 안 시킬라 말고.
저희 조카도 유튜버 한다고 ASMR 하고 샥 초등학생 1학년.
몇 살인데요? 이야, 아이디어 좋다.
요즘 초등학생 유튜브 많이 하더라고.
음.
애기가 좋네.
저도 예전에 유튜브 해가지고 음식 많이 올렸어요.
많이 벌었어요?
음식해서. 많이 벌진 않는데 뭐 하여튼 저도 1,000까지는 조회수 나오고 막 했죠.
아니, 한 캐티에 1,000도 넘고 그래 보셨구나.
언니 저기 응.
아, 아니야.
아니, 아니, 뭐.
잠깐. 들어봐.
얘기 좀 해줘요. 가서.
예, 예.
응.
뭐.
최진! 아니 우리 언니들 좀 앉아 있으라고요. 좀 쉬어.
아, 여기 앉아서 좀 쉬어요.
어.
쉬어요.
여기 유튜버 찍고 있어.
아, 조용히.
여기서 이야기를 막 재밌는 이야기를 해보세요.
최진, 최진 여기서 하지 말라고 그거. 어.
안 들려, 뭐가?
유튜버 찍고 있다.
아니 아니 요거 언니.
문 열고 하니까
아, 소리가 다 들어.
안 들어가.
어, 아, 예,
거의 안 들어가던데.
음.
그러니까.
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어,
예.
맞아.
어, 이게.
그럼 내가 없애버려.
아, 그것도 할 수 있어요?
어, 예, 지워버려. 그리고 아니 없애버리고
어.
응.
저기 이게 쓸지 안 쓸지도 몰라.
아, 진짜요?
그럼 무조건 다 쓰나.
맞아요, 맞아.
봐갖고 쓸 것만 딱 하고 안 쓸 거는
아, 편집하는 거야?
네네네.
편집도 하기도 하고.
직접 하세요, 편집을?
아직 내가 그냥 혼자서 사박사박 하는데 몰라 누가 도와준다고 말은 그러는데 진짜 도와줄지 기다리고 있네.
어, 음. 저도 편집 많이 했었거든요.
아, 그래? 그러면 그대한테 배워야 되겠네.
그리고 자동으로 언어도 엄청 많이 올렸었어요.
언어? 언어가 뭐?
그 번역, 그거 있잖아요.
번역이 AI로 시작하는 나 그것도 못, 나 그거 못해.
그 영어. 예, 그걸로. 어,
그거 돈 내고도 머니 내고 하는 것도 있고 거의 머니 내고 해야 되겠던데.
그니까.
그 돈 하나도 못 벌었어. 근데도 내가 보기에 능력 있는데.
예, 아, <laughs> 보통이 아닌데, 할란.
그래, 보통이 아니야. 내가 보니까 만만치 않은 작업인데 근데 나는 어떻게 생각하냐?
만만치는 않아요.
지금 뭐 벌고 안 벌고보다 나중에 하다가 보면 벌리면 고맙고 아니면 말고.
음,
예, 누군가에게 듣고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면 그리고 내가 기억 잃어버린 거를 거기서 찾아내면은 확실히
음,
음.
기억해내더라고.
음,
기억이 안 났던 것도 그게 중요하더라고.
음.
알바비 드려야 되겠네.
아니야, 아니요. 이 머리값 좀 싸게 해주시면 돼요.
아, 그래?
아, 저 알바.
<laughs> 내가 보니까 가쁘신 것 같은데?
아니야, 가불 아니야.
항상 머리를 이러고 밑에 길이만 딱 자르다가 이러고 자른 다음에 느끼면 이러고 이렇게 했을 때 보세요, 선생님.
음, 음, 음,
이렇게 했을 때 볼륨감도 뜨고 안으로 싹 들어가게 해주는 그 작업을 한 거예요.
음,
그리고 머리가 무거운 게 싹 사라져서 그게 너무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게 싫다 그러면 다음에 안 하면 돼요.
음,
느끼셔?
예, 예.
손놀림이 예사롭지가 않으시.
그러니까 내가 보니 본인이 예사롭지 않은 사람인데.
아니요, 아니요. 예사롭지가 않으세요.
예, 훨씬 아까 그 느낌하고 전혀 단발 느낌에서 선생님 이쪽으로 좀 들어가 보세요.
음, 예, 음,
이거 안 자른 커트 쪽하고 자른 커트 쪽하고가 완전히 비교가 되셔서
음, 비교를. 음,
여기는 이러고 뭉툭한데 아까 전쪽에 그다음에 이제 이 밑길이는 자를 거예요.
음, 예, 예.
이거는 굳이 근데 이제 단발처럼 뚝딱 자르면 너무 몇 시까지 가셔야 돼?
음, 음.
내가 마음이 갑자기 급해지려고 그래.
아니요, 아니에요.
응, 괜찮아.
괜찮아요. 여유 있게 하셔도 돼요.
응.
그 아들 낳고 싶거나 딸 낳고 싶으면 그 하는 방법이 있더라고. 먼저 아들 먼저 낳고 싶냐, 딸 먼저 하냐, 몇 명을 낳을 거냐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내서 하더라고요. 믿는 만큼 되던데 나는 보니까.
음.
아, 생각의 결과잖아요. 생각하는 대로.
참 말 잘하시네.
<laughs> 아유, 말 정말 잘해요.
진짜 잘하시네.
음.
내가 보기에 쭝아요리점 차리는 게 문제가 아니고 학원?
학원 차릴까요?
학원도 잘할 것 같고 왜 돈이 필요해서 하는 분 같은 느낌은 안 드는데 왜 차려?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차리려고 하는 이유.
돈 벌려고 하는 거죠.
아, 진짜? 뭐 하게요? 그 돈 어디다 쓰게?
뭐 외국도 좀 나가고 외국에서 살려고요.
아, 이민 가실라고?
이민까지는 아니고 전 대한민국 좀 자랑스러운데요. 감사하고.
그럼.
우리나라가 영적 유태인이잖아요.
맞아.
우리나라가 아니지만 예, 대한민국이 뭔가.
맞아.
영적으로 일단,
아, 재일교포가 아마 잘 된 사람들 보면 이 대한민국인데 외국 가서 그리고 살면서 국적을 바꾼 사람이 확률이 99라는데 그 정도로 우리나라 사람일 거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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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재일교포들이.
옛날에 백제시대 때 너 다 넘어갔잖아요.
예, 그렇대요.
그래서 똑똑한 사람 넘어가서, 어, 어,
아, 그리고 키도 크고. 우리나라 국민이 원래 키가 크다네요. 작은 키가 아니래.
음, 북방계 민족이 많아서 그런가?
맞. 오바, 뭐지?
뭐,
오타나 슈에이도 아마 우리나라 사람일 거라는데요.
그래요. 어.
어, 그럴 확률이 뭐.
옛날에 천황, 그, 일본 천황이 우리나라 사람이라고 했잖아. 백제 사람.
맞아, 맞아, 맞아.
조상이 우리나라 사람이고. 그러니 우리나라가, 네.
전주 김정일이도 누구요? 전주 전라북도 전주 사람이에요. 그래갖고 전주 저기 뭐야 전라도에다 말뚝 많이 박았잖아 일본 놈들이.
어,
응? 저기 좋은 에너지가 전라도에 많이 나와서 큰 인물이 전라도에 많이 나온다고 안 나오게 하려고 말뚝 박고 또 박고 또 박아서 요즘에는 많이 빼내고 다시 이제 좋은 그런 에너지가 다시 나오고 있대요.
음, 많아. 김일성이 말하죠. 음, 음,
그래서 전라도 사람들이 다시 이제 좋은 영향력을 지금 주고 있대, 세계에다.
음.
그 맞는 말이야.
옛날 우리 아빠가 김일성 친척이라 그래가지고 그런 말 하지 말라 그래.
아니야, 머리가 좋은 거니까 해도 돼.
<laughs> 그런 말 하지 마.
김은 어때고 아니면 어때. 온 국민 다 따져봐.
다 친척이지.
저기 다 친척이요.
한민족이지 우리는.
그럼 뭐.
예.